예쁜 선생님 있어 이런 거 어때? 왜 다 대답이 없네? <laughs>
집콕 멘토링.
네, 그럼 인문사회 계열 했을 때 우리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취업이 어렵다, 자, 문송합니다 라는 이 편견에 대해서 우리 멘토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사회 계열 전공생들은 취업이 어렵다, 오엑스 하나 둘 셋 크게 해주세요. 잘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세모
세모, 오, 다 세모네.
세모 세모 스폰지밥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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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보일까요? 세모, 세, 세, 세. 아무튼 세모. <laughs>
네, 그럼 다 세모인데 어디부터 들어야 될까요? 왜 세모라고 하셨어요?
뭐 아무래도 문과라고 하면은 취업이 안 된다는 편견이 많긴 한데 이게 저는 개인 역량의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과 안에서도 되게 활, 저처럼 다양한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선배님들도 많이 만나면서 이제 길을 넓혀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문과라고 해서 취업이 안 된다는 조금 성립이 안 될 것 같아요. 개인이 얼마큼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음, 네, 진리 멘토의 이야기는 결국은 case by case다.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자기의 길이 달라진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어, 누리 멘토는요?
어, 저도 이제 진리 멘토가 말한 것과 비슷한 맥락인데요. 이제 뭐 문과라고 하면 취업이 안 된다는 게 어느 정도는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개인이 얼만큼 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달려왔고 준비를 해왔고 준비가 되었는지에 따라서도 다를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그 길을 향해서 걸어왔느냐, 그래서 얼만큼 취업의 문을 두드렸느냐도 이제 취업을 결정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문과라고 꼭 취업이 어렵다라고 성립되는 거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세모를 했습니다.
네. 네, 마음이, 마음이 이렇게 듣는데도 뭔가 마음이 아프죠?
네.
네. 네.
네, 마지막은 전가요? <laughs> 아, 네, 저도 앞서서 누리 멘토랑 진리 멘토가 말씀하신 거랑 똑같이 본인 하기에 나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어, 초반부터 본인의 진로에 대한 확신과 커리어를 어, 본인 진로에 맞춰서 잘 쌓는다면 저는 충분히 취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case by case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어, 집콕 멘토링이 이제 청소년 친구들하고 이제 대학생 멘토들이 만나는 자리이다 보니까, 어, 대학생 분들이 이제 어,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최선을 다해서 해주려고 또 노력을 하고, 그러면서도 희망을 심어주기 위한 <laughs> 이야기들을 또 많이 해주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 사실 취업이 어려운 것도 사실이지만 열심히 하면은 또 길이 열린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함으로써 이제 문과도 이제 전공해도 괜찮다라는 메시지들을 또 전해주고 있는데, 또 저도 어쨌든, 어, 여러분들의 멘토 입장으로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이제 대학생들이 이제 취업난을 겪을 때 많이들 하는 이제 자책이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래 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고 되게 그것 때문에 속상해 하는데, 저는 또 이제 반대로 또 노력을 하지 않아서 안 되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요즘 사회 구조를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조금 가-, 갑자기 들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사회 문제들도 있다라는 이야기. 하지만 열심히 하는 친구들에게 길이 열리는 건 확실하다. 그리고, 어, 요즘엔 또 융합이 또 대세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다양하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좀 갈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원하는 인재들도 많고. 음, 네. 갑자기 진지해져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또 다음으로 우리 짐니 멘토는 어떤 이야기를 좀 들으시는 편이세요?
저는 이제 인문사회 계열이다 보니까 학과를 이제 선택할 때 수학이나 과학 과목을 중요시하지 않아도 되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질문도 멘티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거의 단골 질문이죠. 저 문과생이에요 하면은 <laughs> 뭐 수학과학은 당연히 못하는 줄 알고, 그리고 우리 멘티들은 당연히 멘토링 와가지고 선생님 저 수학 안 해도 되나요? 선생님 저 과학 안 해도 되나요? 저 수포자인데 괜찮을까요? 약간 경영학과, 저 수포자인데 경영학과 가도 되나요? <laughs> 약간 와가지고 저 확통 안 하는데 저 심리학과 가도 되나요? 약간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다! 자, 이제 대답을 해봅시다. 자, 인문사회 계열 전공을 하기 위해서 수학과학 공부는 안 해도 된다. 수포, 과포 해도 된다. 오엑스 하나 둘 셋. 네, 당연히 X겠죠? 네, 답변 우리 누리 멘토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저요? 어, 일단, 어, 당연히 X라고 한 것처럼 저희 심리학과는 특히 더 X인데요. 심리학과는 아예 애초에 과목 자체에 수학이 들어간 심리통계 과목이 있어서 내가 확률과 통계를 잘 못하는데 이거 그냥 안 하면 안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어, 저는 이제 좀 대학교에 와서 어차피 통계 공부를 해야 하니까 완전히 놓지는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뇌 구조라든지 뉴런이라든지 막 신경세포 막 이런 거를 배워요. 그래서 생명과학과 조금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구성된 과목들이 은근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리학과에 진학을 하면 그런 과목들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심리학과는 더더욱이 수학과 과학이랑 떨어, 떨어뜨려 놓을래야 떨어뜨려 놓을 수 없는 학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왜냐면 제가 수학과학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진짜 솔직한 편. <laughs> 아, 너무 화가 나서 그래요. 저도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전 수학과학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전 심리학을 정말 인문사회 계열인 줄 알고 갔는데, 아니 심리학이 사회과학 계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그 대뜸 통계를 가르치고 막 뇌를 가르치고 이래가지고 사, 살짝 자퇴할 뻔했습니다. 네, 잘 졸업했지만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서연이 오엑스 퀴즈를 같이 풀고 있는 당신! 최고의 멘티로 인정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어, 주멘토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X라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어, 경영학과에 오면은 통, 저희도 통계를 당연히 배우고요. 그다음에 경제라고 생각, 경제도 배우는데 어, 이 경제에선 특히 함수를 굉장히 많이 배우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도 또 경제, 경영, 수학이라는 거를 저희 학교는 꼭 어, 경영학과 학생이라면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저는 진짜 기절할 뻔한 게 와, 미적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진짜 저는 저도 이제 딱 대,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와, 나 이제 수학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저한테 주어진 게 수학책이었어요.
와!
네, 그래가지고 수학을 어, 아, 제가 딱 이 수업을 들으면서 아, 내가 수학을 놓으면 안 됐었구나. 끝까지 어느 정도 잡아야지 학점을 잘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해준 과목이었어요. 이거는 무조건 수업을 들어야 됐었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통계도 컴퓨터로 하는 통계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수학은.
다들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가 했던 후회들을 우리 멘티들이 꼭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열변을 토하면서 하는, 하는 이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어, 문콩경도 할 말이 많죠?
아, 근데 저희는 수학을 배우진 않아요.
음.
과목 자체에 수학이나 과학을 이제 연계해서 배우는 수업이 전혀 없긴 하지만 저희가 문화 콘텐츠 문화 경영학과다 보니까 콘텐츠를 만들 때 수학에 관한 거나 과학에 관한 내용을 접목시켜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오시면은 좀 더 학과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무슨 콘텐츠를 제작할 때 좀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수학, 과학은 놓지 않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또 빅데이터 아닙니까? 그래서 문화나 콘텐츠 이제 어쨌든 대상이 있어야 이제 어, 콘텐츠를 이제 개발하거나 이제 그 대상에 맞게 만들어내는데 그 욕구를 조사하기 위해서 데이터들을 모으고 이런 다 숫자 계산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공통수학으로 거의 다 바뀌어가지고, 어, 공통수학으로 바뀐 이유도 있겠죠. 다 같은 이제 공부를 해야 이제 대학에 올라와서 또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교육과정?